이거 설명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재 이 상태, 어, 현재 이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자, 오직 뭐예요? 객체만 살 수 있는 메모리 구역 heap에 칼 클래스를 사용해서 객체를 하나 생성. 그렇죠? 자, 이제 막 태어난 칼 객체는 내부에 뭐가 있어요? 자기 자신을 조종할 수 있는 리모컨, 즉 this를 가지고 태어난다. <clears throat> 자, 이 현재 상태는 음, 오직 칼 객체만 자신을 조종할 수 있는 상태. <clears throat> 칼 객체는 객체는 this 리모컨을 복사해서 돌려줍니다. 어, 일종의 리턴이라고 봐도 되겠죠? 자, 무기 클래스로 변수 뭘 만들어요? A 무기를 만든다. 자, A 무기 변수에는 오직 무기를 조종할 수 있는 리모컨만 들어갈 수 있다. 그래서 이 A라는 무기는 태어나자마자 뭘 가지고 있어요? 쓰레기 리모컨을 가지고 있다. 자, 쓰레기 리모컨이란 객체와 연결되어 있지 않은 리모컨을 말한다. 자, 그런데 뭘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칼 객체 리모컨이 오직 무기 리모컨만 들어갈 수 있는 A 무기에 들어가려고 시도한다. 자, 그러면 이제 A 무기라는 변수, 변수는 칼 객체 리모컨한테 묻는 거죠. 음. 자, 너는, 당신은 자, 무기 리모컨이냐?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겠죠. 그러면은 칼 리모컨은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자신이 가리키고 있는 대상이 무기인지. 그래서 정답, 그러, 그리고 이제 대답은 뭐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 라고 어, 응답하는 거죠. 자, A 무기 리모컨은 다시 한번 물어, 물어봐요. 어, 그러니까 네가 어, 비록 무기 리모컨이지만, 음, 아, 무기 리모컨은 아니죠. 어, 아니지만 혹시 네가 무기 리모컨으로 변신을 할 의향이 있냐? 라고. 그죠? <clears throat> 이제 칼 리모컨이 이제 응답을 하겠죠. 그건 뭐예요? 불가능하다. 왜냐하면 칼과 무기는 호환되지 않아서. 그래서 결국에는 호환되지 않는 타입 에러가 발생합니다. 자, 에러의 이유. 자, 칼은 무기이다 는 틀린 말. 자, 요게 요거에 대한 설명입니다. 현재 요 안에 있는 거에 대한 설명. 자, 자, 두 번째에서는 가정을 할게요. 이제 호환이 된다라고 했을 때, 즉 뭐예요? 칼 클래스가 무기 클래스를 상속받았을 때예요. 음, 요 상태로 한번 제가 또 한번 설명을 할게요. 자, 칼 클래스로 힙이라는 영역에 객체가 생성된다. 칼 객체 생성. 음. 자, 칼 객체를 조종할 수 있는 리모컨이 칼 객체 내부에 생성된다. 칼 리모컨 생성. 자, new 칼. 요게 이제 실행되면 그것은 사라지고 우리, 우리한테 뭘 줘요? 칼 리모컨을 돌려준다.
<clears throat> 코드가 칼 리모컨으로 변신. 즉, 그 자리에 칼 리모컨만 남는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오직 무기 리모컨만 저장할 수 있는 변수 A 무기가 만들어진다. 그 다음에 오직 무기 리모컨만 저장할 수 있는 어, A 무기는 칼 리모컨을 넣을 수 있는지 체크한다. 불가능. 자, 칼 리모컨이 무기 리모컨으로 바뀔 수 있는지 또는 바뀌어도 문제가 없는지 체크. 자, 가능. 자, 이유 뭘까요? 이유는 뭘까요? 무기 클래스에 있는 모든 버튼에 대응하는 기능이 칼 객체에 절대적으로 없을 수가 없다. 음. 그래서 칼 리모컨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무기 리모컨으로 변신해서 A 무기에 들어간다. 이렇게 되는 거죠. 만약에 호환이 되는 거. 여기에 extend 하고 무기 넣어주면은 이런 상황이 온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상속을 받지 않았을 경우에는 이런 과정이 있겠죠. 그래서 설명에는 어, 상속을 받지 않은, 않은 경우와 상속을 받았을 때 그 경우를 어, 두 가지의 경우를 여기다 써놨습니다. 자, 이 문제는 여기까지.